와, 할 말이 너무 많아요. 어디부터 얘기해야 되지? Where are we going?
<laughs> San Francisco Airport.
<laughs> What time is it now?
It's 4 a.m., just after 4 a.m.
It's 4 a.m. 지금 샌프란시스코 airport에 갑니다. 제가 왜 가는지는 공항에서 설명해 드릴게요. 저는 지금 샌프란시스코 airport에 도착했습니다. 왜 LA를 가냐면 제가 여권을 찾으러 가요. 제가 볼리비아 대사관에 여권을 보냈는데 그 사람들이 안 보내주고 연락도 안 되고 해서 할 수 없이 거기를 가는 거예요. 아, 진짜 너무 가기 싫어요. Thank you so much. 저 여기 도착했고 바로 여기 오피스도 있는데 문도 안 열려 있고 지금 9시가 넘었거든요. 아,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
For Bolivia?
I'm going to Bolivia.
Bolivia? Oh, yeah.
Yeah. Do you know Uyuni Desert? Yeah, I'm going there.
Oh, yeah.
That's why I need the visa.
Oh, no, nice, nice. Very nice.
Yeah, I wanted to go there.
Very nice. Very nice.
Yeah, looks beautiful there.
Yeah, beautiful. Yeah. Yes, it's good, good time. It's a good time.
It's good time?
Well, yeah, good time.
Water, right? Yeah, yes, yeah.
Como el SERNAP, es la institución del Estado en.
드디어, 드디어 제가 여권을 받았습니다. 비자랑 같이 제가 보여드릴게요. 여기 두 개. 와, 할 말이 너무 많아요. 어디부터 얘기해야 되지? 자, 그럼 첫 번째로 이 tourist 비자 때문에, 관광 비자 때문에 서류하고 다 여권하고 다 보냈단 말이에요. 한 달 전에. 근데 연락도 없고 연락할 방법도 없고 해가지고 할 수 없이 다음 주 여행을 가는데 여권이 있어야 되잖아요. 관광 비자는 고사하고 뭐 그 낸 서류 중에 번호가 없었다는 거, 접수 번호가 없었다는 거예요. 나는 이제 하라는 대로 했는데 다시 해오면 되냐 그랬더니 다시 해온 거예요. 그래가지고 다시 갔더니 또 접수하는데 한참 기다리고 가져가더니 또 한참 기다리고 그래서 결론은 받긴 받았어요. 와, 이게 무슨 개고생이야. 너무 어이가 없어가지고. 저 볼리비아 비자를 받을 일이 있으시면 한국에서 하시는 분들은 당연히 한국에서 해오시고 아니면 절대 메일 보내지 마세요.
절대로 보내지 마시고 가서 하세요. 가서. 가서 좀 기다리더라도 하던가 아니면 국경에서 그냥 하시던가 돈을 좀 내긴 하지만 아니면 쿠스코에서 하셔도 되고 방법은 많으니까 절대로 우편으로 보내지 마세요. 여권. 큰일 납니다. 아니 뭐가 잘못됐으면 뭐가 잘못됐으니 다시 돌려보내줘야 되잖아요. 근데 딱 갔더니 저쪽 구석에 박스가 보여요. 거기 내 봉투가 보이더라고요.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열어보고 아무것도 안 한 거야. 아, 얘 잘못됐네? 그냥 놔둬야지. 아무것도 안 한 거예요. 그래서 마음고생을 너무 많이 해가지고 아니 여권이 없으면 못 가잖아요. 결론은 찾았습니다. 돈은 돈대로 들고 시간은 시간대로 쓰고 마음고생은 마음고생대로 하고. 아이고, 아무튼 그래도 기뻐요. 다음 주에 갑니다. 저희가 페루에 갔다가 볼리비아를 갈 거예요. 원래 볼리비아는 계획이 없었는데 그 어디지? 그 TV 프로그램 기안84가 나오는 거 뭐였지? 태어난 김에 세계 일주인가? 거기에서 봤는데 너무 멋있어가지고 그냥 가까우니까 언제 우리가 남미를 가보나 해가지고 넣었는데 이렇게까지 고생할 줄 알았으면 안 했죠. 여기가 코리아타운 바로 옆에예요. 코리아타운 가운데 있어요. 가운데 영사관이. 그래서 여기서 냉면, 평소에 먹을 수 없는 냉면을 좀 먹고 가려고 그러는데 이따 가서 보여드릴게요. 저기 보이죠? 한국 식당들 and 한국말들. 너무 너무 정겹다. 어? 입구가 어디야? 헐. 뭐야? 입구가 여기가 아닌가 봐. 아휴, 가지 가지. 진짜 하루 길다 오늘. 아, 저기구나. 가보네요. 입구도 못 찾고. 네, 한 명이요? 네, 바로 해드릴게요. 네.
이쪽으로 오세요.
네. 냉면이다.
네.
저 물냉면 주시겠어요?
네, 물냉면만 하나 드려요.
네네, 네네. 진짜 여러분 절대로 여권은 함부로 보내는 게 아닙니다. 저는 좀 이렇게 계획을 미리 세우는 편이라서 미리미리 해놓으려고 하는 편인데 미리 하는 사람들 중에 또 너무 일찍 해서 문제가 되는 경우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냥 가서 하면 어때, 그지? 근데 그렇게 안 해가지고 이렇게 꼬인 케이스거든요. 냉면이 왔어요. 짜란. 맛을 보겠습니다. 냉면. 진짜 냉면. 냉면다운 냉면.
안녕, 여보.
How are you?